할렐루야. 오늘의 본문은 시편 팔십일 편입니다. 교훈 혹은 지혜의 시로 불리는 시인데요. 구조는 간단합니다. 시편 기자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촉구합니다. 그리고 왜 찬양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해야 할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서 찬양을 해야 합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세 달에 나팔을 불며 우리의 명절 곧 보름에도 볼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절기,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인데요. 학자들은 아마 장막절이 아닐까라고 해석합니다. 장막절은 광야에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을 기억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지키는 율법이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절기는 현대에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사실 크게 다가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비록 시공간의 차이는 있지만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 가운데 이끄시고 계신 것입니다. 교회를 주셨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죠. 나아가 나의 삶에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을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주신 은혜를 찾아 감사하며 찬양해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구원의 은혜로 인하여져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오 절 이후부터는 출애굽의 사건을 다시금 회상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구원을 죽어서 가는 천국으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늘 영적인 의미를 이야기해주고 있죠. 진정한 구원은 마귀의 지배로부터 하나님의 벗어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이 진정한 구원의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이 땅에서의 삶은 영적인 전쟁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것이 핵심인 것이죠. 죄로 인하여서 마귀가 주는 달콤한 쾌락 앞에 죄의 종노릇 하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나의 삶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죄를 미워하기보다는 사실 죄가 주는 미끼에 그런 달콤함에 쉽게 유혹당합니다. 죄를 미워하지 않고 죄를 사랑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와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연약한 것입니다. 구원은 죄를 미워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구원인 것입니다. 성령이 내 안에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구원의 능력인 것입니다. 내 마음에 이전에는 죄인 줄 모르다가 죄를 깨달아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도 내 마음 가운데 여전히 죄가 있다면, 죄의 어떤 종노릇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사모하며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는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인하여서 찬양해야 합니다. 팔 절부터는 십계명이 나옵니다. 특별히 구 절에 보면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십계명의 제일 계명입니다. 십계명의 제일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대표성을 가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하여금 풍성히 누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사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요. 간혹 이 말씀을 기도하면 물질적인 풍요를 얻을 것이다 라고 이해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율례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양한다고 해서 입술만 찬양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네 번째인데요. 불순종을 회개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을, 하나님의 안타까운 절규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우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 관심이 많죠. 하나님은 오히려 이런 백성들에게 하소연하듯이 외칩니다. 나의 말을 들을 때 내 원수들은 내가 책임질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이죠. 그리고 세상은 끊임없이 너희를 공격할 것인데 내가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시나요? 우리의 불순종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잊지 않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죄의 쓴뿌리를 뽑아버리고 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혹여라도 마음의 연약함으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얘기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인 것입니다. 꼭 곡조 있는 찬양만이 찬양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찬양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목소리와 삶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찬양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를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구원의 능력이 내 안에 회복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기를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